안녕하세요, 세돌입니다. 오늘은 1분 1초가 소중한 아침 쉽고 빠르게 눈썹 그리는 방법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선택한 건 픽스 맛집 쏘내추럴의 파우더 포름 브로우 픽스 틴트입니다.
아이브로우인데 틴트? 픽스 장인 쏘내추럴이 선보이는 새로운 아이브로우. 쉽고 빠르게 눈썹 그리고 싶다면 오늘의 갓신상을 주목해보세요.
이번 신상은 흔치 않은 liquid 타입의 아이브로우인데요. 입술에 사용하는 틴트처럼 이렇게 liquid 팁 타입. 그래서 기존의 pencil이나 파우더 타입의 eyebrow와는 완전히 다른 신개념 eyebrow라고 할 수 있어요.
브로우 픽스 틴트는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되었어요. 밝은 모발을 위한 카라멜 브라운 컬러, 어두운 모발을 위한 다크 초코 브라운 컬러. 부드러운 liquid 제형의 얇은 팁으로 누구나 쉽게 그릴 수 있어요. 마르기 전엔 부드러운 크림 타입이지만 마르고 나면 이렇게 착붙! 물에도 지워지지 않는 강력한 고정력. 이렇게 더 세게 문질러봐도 끄떡없죠? 픽스 장인 인정!
그럼 지금부터 밤만 되면 지워지는 눈썹이 아닌 마르는 순간 완벽하게 fix돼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번짐 1도 없는 brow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결을 자연스럽게 쓸어주세요.
빈 공간을 채우듯이 슉슉 그려주세요. 앞, 뒤는 남은 양으로 살살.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브러쉬로 다시 한번 자연스럽게 쓸어주면 끝! 옆쪽도 반복해주세요.
진짜 빠르고 간편하게 눈썹 그리기 완성! 바쁜 아침 퀵 메이크업 치트키 쏘내추럴 브로우 픽스 틴트를 오늘 소개해드렸는데요. 딱 이런 eyebrow를 찾고 있었다면 2월 20일 단 하루만 쏘내추럴 스마트 스토어에서 20% 할인, 스머징 제로 리무버 스틱 증정, 그리고 무료 배송까지 특별 구성이 준비되어 합니다. 이번 특별 구성, 특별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방문해보세요.